문화가 소식입니다. 김휘정 작가는 나무의 숨결을 듣고 그 안에 자신의 질문과 진심을 담아가는 과정을 통해 예술을 완성합니다.
나무의 결을 따라 천천히 이야기를 쌓아가는 섬세한 손길의 주인공, 김휘정 작가를 직접 만나고 왔습니다. 김휘정 작가의 목공예는 단순한 작업이 아니라 나무와 주고받는 깊은 대화입니다. 한 조각의 나무에 오래된 생각과 감정을 쌓아가며 오늘도 손끝으로 자신의 질문에 답합니다. 왜 만들고 싶은지, 어떻게 만들지 묻는 그 시간은 자신을 들여다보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그 우리가 그 산업사회에서 모든 것을 마찬가지지만 필요한 것들은 다 사잖아요. 예, 만드는 행위라는 것이 이제 거의 없는 상황에서 사는 것에 그 만족하는 그런 사회에서 제가 만들고 싶은 거는 그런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생각과 철학이 담긴 것들을 만들고 싶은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이제 그 그것이 안 됐을 때 제가 좀 자주 섞인 말로 아, 담음이라는 그 철학적 의미를 내가 자꾸 공해로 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었던 것이죠.
그 속에서 그는 스스로의 진심과 마주합니다. 그 과정에서 흔들리고 또 다듬으며 조금씩 자신만의 작품을 완성해갑니다. 때로는 멈춰서서 나무의 숨결을 듣기도 하고 다시금 시작하는 마음을 다잡기도 합니다. 완성의 속도보다 중요한 건 진심입니다. 나무의 결과 빛깔, 모든 것이 어우러져 자연이 허락하는 완성의 순간을 기다립니다.
그 고택, 예전 집들, 다음에 사찰 이런 데서 남겨진 부분들을 자꾸 찾아다니는 그런 버릇이 있어요. 한 십수년간 한 것 같은데 거기서 이제 배웠던 것을 어떻게 반영하고 있는지, 어떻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지에 대한 공부를 그 여행을 통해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달리 보이는 것들이 예전에는 그런 어떤 그 구조물에 대한 결구나 이런 것들을 봤었는데 요즘은 이제 그것에 어우러져 있는 자연과 같이 보이게 되더라고요. 제가 이제 가구를 만들 때에도 아, 이것이 어디에 놓였을 때 더, 좀 더 큰 가치를 가지고 있, 가지게 될까 하는 고민을 그런 데서 찾는 것 같습니다.
아주 작은 어떤 치수부터 그 철물 쓰는 것까지 그 부분을 포함해서 조금 그 사용하는 사람의 어떤 그 취향 또는 그 공간 이런 것까지 다 배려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가장 많이 시간이 쓰이고 또 제가 신경을 쓰는 부분이 설계인 것 같습니다.
그의 손에서 태어난 작품은 조용하지만 깊은 울림으로 우리 곁에 오래도록 자리합니다. 그 속에 담긴 이야기는 시간을 넘어 우리의 기억 속에 살아 숨쉽니다.
아, 내가 만든 것들은 좀 자연스러운 것, 자연스러워, 자연이 주는 어떤 그런 신비함이나 아름다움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가구를 보면 제 이름이 생각나는, 아, 그 가운데, 아, 그 저 사람의 가구는 자연을 닮아 있구나라는 어떤 그런 시그니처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매 순간 나무가 들려주는 소리에 귀 기울이며 그는 끊임없이 새로운 표현을 찾아 나섭니다. 김휘정 작가는 나무를 통해 삶의 이야기를 엮어갑니다. 설계에 담긴 깊은 고민과 나무와의 대화는 공예를 넘어 자신만의 길을 찾아가는 철학적 여정입니다. 자연의 결을 따라 흐르는 목가곡물은 각자의 이야기로 우리 곁에 머물며 특별한 의미를 만들어갑니다. 그 따뜻한 손길이 우리의 일상에 온기를 더해주길 바랍니다. 복지티비 뉴스 이세아입니다.